자, 여러분, 지난번에 무료로 나눠드린 제 책자 너무 사랑해 주셨는데 전부 다 드리지 못해서 너무 아쉬웠어요. 그래서 그때 못 받으셨던 분들께 더 나눠드리고자 무료 책자 이벤트 다시 한번 진행합니다. 이번에는 최대한 많은 분들한테 나눠드릴 거예요. 여러분, 코인 투자에 어려운 점들 많으시죠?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여기저기 검색하고 영상 찾아보는 그런 시간 조금이라도 제가 아껴드리고 싶은 마음에 실전 매매에 필요한 노하우들만 쏙쏙 넣은 백만 원 상당의 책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수시로 정보 얻어가시고 또 그에 따른 투자 기법, 트레이딩의 기초, 또 매수 매도법, 각종 차트 보는 방법들 포함 실전 투자에 필요한 핵심 내용만 제가 콕콕 집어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런 비법 책자를 어떻게 받아볼 수 있냐? 어렵지 않습니다. 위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책자 칠 이렇게 문자로 남겨주시면 이 비법 책자 받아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고요. 절대 금전 요구하거나 대가 바라지 않습니다. 더 이상의 손실이 이제 없어야 되잖아요. 이 책자 하나만 정독하신다면 여러분들도 투자의 신이 되실 수 있습니다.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한 통 보내는데 삼 초도 걸리지 않아요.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문자 남겨주세요. 자, 오늘은 먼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지난 유월 육일에 코인베이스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고 난 뒤에 이 코인베이스 최고 경영진이 회사 주식 삼천만 달러 이상을 매각해서 이게 논란이 굉장히 일고 있거든요. 이게 특히 코인베이스 대표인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상당량의 주식을 매각한 게 이게 화제가 됐어요. 근데 일부 사람들은 야, 이거 혹시 암스트롱 대표가 소송 전에 주식 매각하면서 이 에스이씨 움직임 미리 알았나? 막 이런 의혹을 지금 제기했었는데요. 사실 이 주식은 이 매각 아마 이 매각 이미 작년 팔월부터 계획된 거였습니다. 그리고 이 계획도 에스이씨의 규정을 따른 거라서 뭐 큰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코인베이스의 주가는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았다. 예, 실제로 에스이씨가 소송을 제기한 후에 주가가 지금 백십칠 점 칠 퍼센트가 상승을 했는데요. 그 이유 중 하나가 지금 코인베이스가 소송에 적극적으로 지금 대응을 하면서 다양한 암호화폐 관련 업계에서도 이 코인베이스를 지지하는 목소리가 아주 많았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 외에도 비트코인 이티에프랑 관련된 그런 다른 소식들, 다른 기업과의 협력 뉴스 등 이런 것들이 아마 주가 상승에 영향을 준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코인베이스는요, 지금 기관 투자자들을 위해서 암호화폐 대출 서비스를 시작하겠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이런 다양한 움직임으로 코인베이스 더욱 성장해가겠죠?
자, 저희 소통방에서 함께 일상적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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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익률 올리고 있습니다. 다양하게 수익률 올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지금 이 순간 여러분 망설이실 이유가 없습니다. 다만 저도 뭐 항상 좋은 정보만 드릴 수는 없죠. 가끔 정보가 부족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돈 벌 만한 기회에 이런 정보가 있을 때 기회를 그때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호재가 있는 코인, 갈 수밖에 없는 코인 정해져 있으니까요. 저희 소통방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요. 금전 요구사항 같은 거 일절 없습니다. 지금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문자 남겨주세요. 숫자 칠 남겨주세요. 돈 벌 정보만 가져가지 말고 돈 벌 수 있는 방법을 차근차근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해요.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자, 에프티엑스 거래소의 설립자인 샘 뱅크먼 프리드가 사기와 자금 세탁 등으로 지금 재판을 받고 있죠. 네, 곧 유죄가 입증될 거라고 하는데요. 이 배경에는 뱅크먼의 최측근이었던 이 라이언 살라메 전 에프티엑스 공동 씨이오, 자, 이 사람이 최근 법원에서 자기의 죄를 인정했다라는 소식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자, 비비씨에서도 이 내용을 보도했고요. 자, 그렇다면 살라메는 누구냐? 간단히 설명드리면요. 이천십구 년에 이 살라메가 샘 뱅크먼과 함께 에프티엑스를 설립한 사람이에요. 자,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 에프티엑스 경영에 아주 깊숙이 관여한 사람입니다. 근데 지난해에 에프티엑스 붕괴되면서, 어, 여러 혐의로 기소가 됐었죠. 그리고 최근에 그 혐의들을 인정한 상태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부분은 샘 뱅크먼의 혐의가 지금 얼마나 입증될 거냐, 그리고 어떤 처벌을 받게 될 거냐 이건데, 지금 여태까지 샘 뱅크먼이 무죄만 주장하고 있었어요. 난 나는 잘못이 없다 이러고 있었는데 지금 최측근이었던 살라메가 어, 잘못했어 이렇게 유죄를 인정하고 있으니까 이제 지금 샘 뱅크먼의 혐의 입증도 임박했다, 이런 분석들이 많아졌어요. 특히 살라메의 증언이 샘 뱅크먼에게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요약하자면 에프티엑스 거래소와 관련한 큰 스캔들이 터지면서 공동 씨이오인 라이먼 살라메가 혐의를 인정했고요. 이로 인해서 지금 샘 뱅크먼의 혐의 입증 더욱 가까워진 상황입니다. 앞으로의 상황 두 눈 크게 뜨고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웨이브가 러시아의 암호화폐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러시아 코인이라는 것 자체를 지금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러시아 전쟁이 일어났을 때 이전에는 웨이브 엄청난 상승을 보였어요. 이십이 년도를 보면 예, 여기 웨이브가 엄청난 상승, 상승세가 나왔었는데, 어, 왜냐하면 러시아 전쟁 때문에 자금을 어디에 뺄지 고민하던 투자자들이 웨이브로 자금을 이동시켰기 때문이거든요. 이게 학습이 된 거예요. 현재 러시아에서 쿠데타가 발생했는데 이런 새로운 전쟁 상황으로 웨이브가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충분히 할 수 있죠. 그럼 이제는 수익을 보면 빨리 나와야 된다라는 건데요. 저도 전쟁 이후에 진입해서 지금 단타 수익으로 조금 얻었는데, 어, 그 이후에 지금 물린 분들 많죠. 예, 저도 참 마음이 안 좋아요.
자, 여기서 상승세가 나오고 제 예상으로는 어, 이평선이 모이는 지점까지는 눌림이 나올 것 같아요. 그 후에 사람들의 관심 조금 사그라들었을 때, 예, 그때 재차 급등하는 이런 모습 나타나겠죠. 어, 바로 이 부분에서 예, 조금 부자연스럽게 계속 상승하는 이런 움직임 어, 나타나기 좀 어려울 것 같고, 음, 그래서 제가 웨이브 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투자 비중을 꼭 축소하시라고, 비중 축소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예, 제 영상 보시고 저 따라서 투자 비중 줄이셨었더라면 이 구간에서 지금 현재까지 거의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는데 이렇게 큰 손실 피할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해야 본전을 지키고 손실을 크게 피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도 필요하다는 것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중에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도 다른 종목에 대해서 궁금증 가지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서 걱정하시고 계신 분들 계실 겁니다. 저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어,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요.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또는 대응 전략을 어떻게 가져야 되는지 상세히 설명드리고 있고요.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카톡 채팅방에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 시청하시는 지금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